안녕하세요. 점점 좋아지는 삶입니다. 전업투자 1년차 영상을 올렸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2년차가 되었습니다. 코스피 기준으로 21년 6월에 고점 찍고 1년 반 정도를 계속해서 하락했으니까 전 전업투자 2년 동안 천국과 지옥을 오갔는데요. 워낙 상승기에 주식장에 진입을 하면서 계속해서 수익이 나다 보니까 나름 아, 난 주식에 소질이 있어. 난 주식의 신인가 봐. 이런 착각에 빠지면서 과감하게 직장도 때려치고 전업을 시작했었는데요. 제가 주식을 시작할 때만 해도 존니 대표님이 롤모델이었고 꾸준히 우상향하던 삼성전자를 보면서 역시 주식은 장기 투자가 답이야 그랬었는데요. 수익이 그 당시 70%, 80%까지 갔던 삼성전자 우선주, SK이노베이션, 현대자동차, 현대모비스, 기타 등등 수많은 우량주들을 흐뭇하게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요? 대부분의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아끼다 똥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요, 내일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좀 급등했다 싶으면 반 정도는 일단 수익 실현을 합니다. 그래야 다음날 날아가더라도 아니면 다시 원점이 되더라도 덜 배가 아프더라고요. 확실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나도 못 믿고 전문가도 못 믿고 뉴스도 못 믿고 오로지 믿을 건 확률. 오르거나 내리거나 그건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50대 50 확률에 의지하게 되더라고요. 진짜 트라우마가 생긴 것 같습니다. 오늘 그 높았던 수익률이 내일은 제로가 되거나 마이너스가 돼버리는, 아, 진짜 생각하기도 싫으네요. 그런데 상승장과 하락장의 차이를 몸소 느낄 수 있는 게요. 하락장에선 오늘의 큰 수익이 내일은 제로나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 반대로 상승장에선 오늘의 큰 수익을 팔아버리면 내일 아니면 그 이후에도 크게 급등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폭락장에서의 그 트라우마 때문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를 상승 초기에 급등할 때 또 똥이 될까봐 팔아버렸더니 세상에 이렇게 날아가 버릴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또 가장 최근엔 디알텍이 날아갔고요. 배가 아파 죽겠습니다. 팔고 난 종목은 날아가더라도 내 거 아니다 신경 쓰지 말라는데 그게 어디 말처럼 쉽나요? 관심 종목 맨 상단에 놓고 계속해서 주시하게 되죠. 과연 내 선택이 잘 된 건지 잘못된 건지 확인하고 싶잖아요. 공부도 할 겸 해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데요. 팔고 나서 떨어지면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죠. 반대로 팔고 나서 날아가 버리면 아직까지도 멘탈 관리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다른 종목에 집중도 안 되고요. 짜증도 나고 주식은 멘탈 싸움이라는데 이럴 때 이겨낼 수 있는 좋은 방법 있으면 댓글로 노하우 좀 부탁드립니다. 또 한 가지 전업 투자하면서 깨달은 점은요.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라는 점입니다. 너무나 식상한 말 같지만 제가 요새 이걸 몸소 많이 느낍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를 보고 있으면서 오른손은 늘 마우스 위에 놓고 있다 보니까 목 디스크가 생긴 거예요. 또 일자목, 거북목이라고 하죠. 그 증세가 생기면서 어깨도 아프고 심할 땐 두통까지 심해지더라고요. 이러다 쓰러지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이 될 정도로 머리가 찌릿찌릿하는 통증까지 생겼는데요. 열심히 정형외과 다니면서 도수치료도 받고 한의원에서 침도 맞고 하는데 별 효과가 없더라고요. 결국은 운동으로 꾸준히 관리하는 게 답일 것 같아서 엊그제 헬스도 다시 등록하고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운동하고 건강해져서 영상도 자주 업로드하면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확실히 요즘 주식시장 분위기는 이전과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팔고 나서 떨어지더라도 다시 회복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급등한 종목들 팔더라도 계속 지켜보면서 조정 좀 받았다 싶을 때 다시 재매수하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 오히려 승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연일 급등한 종목들 보면 보유자의 영역이다, 트레이딩 가능한 분만 접근해라 그러잖아요. 그 보유자 한번 되고 싶네요. 그래서 저도 요즘 트레이딩 가능한 분이 되고 싶어서 열심히 차트 공부, 거래량 공부하면서 트레이딩에 관한 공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종목도 많이 회복 중에 계신가요? 전 워낙에 뿌려놓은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그날그날 뉴스에 따라서 여기서 툭 저기서 툭 두더지 게임처럼 빨갛게 빨갛게 수익이 나곤 하는데요. 그럴 때 지금 바로 팔아야 할지 좀 더 가져가 봐야 할지 수익 실현을 좀 더 지혜롭게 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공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건강도 빨리 회복해서 전처럼 매일은 아니어도 자주 영상 올리면서 공부한 내용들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부디 여러분들도 수익 실현 많이 많이 하시고 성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